철수는 따라 나섰다. 손님, 요금은 주셔야죠. 하지만 돌아온 건 대답이 아니라 주먹이었다. 짧은 순간 그의 세상은 뒤집혔다. 가을비가 내리고 있었다. 젖은 도로 위로 불빛이 번지고 낡은 택시 한 대가 느릿하게 신호를 기다리고 있었다. 운전석에는 김철수 예순넷의 노인이 앉아 있었다. 세월이 만든 주름은 깊었고 그 주름마다 오래된 후회와 희미한 희망이 얽혀 있었다. 그는 평생 착하게 살았다. 남에게 피해 주지 않고 남의 것을 탐하지 않았다. 그저 성실하게 일하고 남들처럼 묵묵히 살아왔다. 그런데 세상은 그런 사람을 바보라고 불렀다. 정직하게 살면 손해본다. 세상은 착한 사람을 먼저 밟는다. 요즘 세상은 그렇게 말했다. 어느 비 오는 밤이었다. 한 남자가 택시에 올라탔다. 비싼 정장에 손에는 고급 시계. 하지만 얼굴은 어둡고 말투는 거칠었다. 그는 한숨을 쉬며 중얼거렸다. 노력 따위는 소용없어. 세상은 결국 가진 자의 편이지. 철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백미러 너머로 젊은 남자의 얼굴을 바라봤다. 낯설지 않았다. 그 분노와 허무함, 어쩌면 젊은 시절의 자신 같았다. 도착 후 남자는 요금을 내지 않았다. 현금 없어요. 나중에 보낼게요. 그 말만 남기고 그대로 사라졌다. 철수는 따라 나섰다. 손님, 요금은 주셔야죠. 하지만 돌아온 건 대답이 아니라 주먹이었다. 짧은 순간 그의 세상은 뒤집혔다. 피가 흘렀고 안경이 부서졌다. 사람들은 구경만 했다. 누구도 나서서 말리지 않았다. 며칠 뒤 경찰서에서 가해자를 마주했다. 그 남자 이름은 준혁. 젊은 씨이오였다. 유명한 회사의 대표, 기사에도 자주 오르내리는 인물이었다. 그는 고개를 숙였다. 죄송합니다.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그랬습니다. 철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그의 눈빛엔 분노보다 허무함이 깃들어 있었다. 이런 세상에서 누가 옳고 그른 걸까? 며칠 후 준혁은 다시 찾아왔다. 조용한 카페 구석, 두 사람 사이엔 커피 한 잔이 놓여 있었다. 준혁이 말했다. 저도 당신처럼 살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정직하게, 성실하게, 남의 몫을 탐하지 않으며. 그런데 세상은 그런 사람을 조롱하더군요. 철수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의 얼굴엔 피로한 미소가 번졌다. 그래서 그 조롱에 익숙해진 겁니까? 준혁은 아무 말 없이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엔 씁쓸함이 묻어 있었다. 잠시의 침묵 끝에 그는 봉투를 내밀었다. 이건 합의금입니다. 받아주세요. 철수는 그 봉투를 한참 바라보다 고개를 저었다. 난 그날의 당신보다 오늘의 당신이 더 무섭소. 준혁은 미묘한 표정을 지었다. 그리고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의 뒷모습엔 돈으로도 지울 수 없는 공허함이 남아 있었다.
며칠 후 철수는 신문을 보았다. 익명의 기부자 폭행 피해자 명의로 기부금 전달. 기사 속 이름은 준혁이었다. 철수는 신문을 접으며 창밖을 바라봤다. 잿빛 하늘 아래 한 무리의 새들이 떠나가고 있었다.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세상은 변했지만 마음은 어딘가 남아있구나. 그날 밤 그는 다시 택시를 몰았다. 와이퍼가 천천히 빗물을 쓸어내리고 라디오에서는 오래된 노래가 흘러나왔다. 세상은 너를 속일지라도 마음만은 잃지 말라. 그는 작은 목소리로 따라 불렀다. 창밖엔 비가 내리고 도시는 여전히 바쁘게 돌아가고 있었다. 하지만 그 순간만큼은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 그는 생각했다. 착하게 산다는 게 어리석은 걸까? 아니면 세상이 너무 잔인해진 걸까? 어쩌면 둘 다일지도 몰랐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운전대를 놓지 않았다. 그의 얼굴엔 여전히 흉터가 남아 있었다. 하지만 이제 그건 상처가 아니었다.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다. 이건 흉터가 아니라 내가 사람답게 살았다는 증거야. 낡은 택시는 다시 빗속을 달렸다. 그 안엔 세상의 모순을 견디는 한 남자가 있었고 그 남자의 마음 한켠엔 아직 꺼지지 않은 작은 불빛이 있었다.